광주광역시 복지건강국장 이달주입니다. 2021년 7월 15일 14시 기준 광주광역시 코로나 발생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7월 14일에는 21분이 확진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시간 현재 13분이 추가 확진되셔서 총 누적 3,096분께서 확진되셨으며 그중 현재 138분께서 격리 치료 중에 계십니다. 어제 7,549건의 검사를 진행하여 총 누적 검사 건수는 138만 2,711건입니다. 그리고 총 누적 건수 중에 양성은 3,096건, 77건은 검사가 진행 중입니다. 해외 입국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7월 13일에 16분이 입국하시고 어제 14일에는 25분이 입국하셨습니다만 확진되신 분은 없습니다. 해외 입국자 중 총 확진자는 173분입니다. 병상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총 306병상을 갖추고 있습니다만 현재 142분께서 입원해 계셔서 잔여병상은 164병상입니다. 어제 오늘 확진자 발생 세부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7월 14일은 21분이 확진되셨습니다. 동구 소재 아동복지시설 관련 7분, 서울 마포구 음식점과 경기도 영어학원 관련 2분, 수도권 방문 및 소모임 관련 2분, 부산 확진자 관련 2분, 기확진자 관련 5분, 유증상 검사 3분입니다. 오늘 15일은 현재 13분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동구 소재 아동복지시설 관련 4분, 서울 마포구 음식점과 경기도 영어학원 관련 4분, 수도권 방문 및 소모임 관련 1분은 격리 중에 확진이 되셨고, 기확진자 관련 2분, 그리고 유증상으로 검사하신 1분이 확진되셨습니다. 다음은 주요 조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동구 소재 아동복지시설 관련 조치사항입니다. 아동복지시설에서 어제 6분이 확진이 되었고 오늘 격리 중인 분이 유증상으로 검사 후 추가 확진되어 지표 환자 포함 총 8분이 확진되셨습니다. 추가 확진에 따라 격리 중인 자립생활관 이용자 재검사를 실시하였고 접촉자 재분류와 시설 종사자 보호구 착용 및 폐기물 처리 등 교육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남구 소재 아동복지시설 관련 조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3063번의 지인으로 접촉자 검사 후 3073번이 확진되어 재직 중인 시설에 이동선별검사소를 설치하고 102명의 전수검사를 실시한 결과 3분이 추가 확진되었습니다. 추가 확진에 따라 현장 평가와 접촉자 재분류 등 심층 역학조사를 실시하겠습니다. 동구와 서구 소재 콜센터 관련 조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동구 소재 아동복지시설 확진자의 직장으로 320명을 전수검사하였으나 추가 확진자는 없습니다. 접촉자 중 53분은 자가격리, 167분은 능동감시로 분류하였습니다. 서구 소재 중학교 관련 조치사항입니다. 3074번은 3071번의 가족으로 재학 중인 학교의 학생 696명을 전수검사하여 확진자가 없었고 7월 20일까지 전체 원격 수업을 실시하면서 추가 환자 발생 시 접촉자 재분류와 심층 역학조사 등을 실시하겠습니다. 관내 아동보호시설 전수검사 추진 현황입니다. 7월 15일 10시 기준 93.8%를 검사하였으며 오늘까지 전수검사를 마치고 아동보호시설에 대한 방역수칙 준수 여부 등 시와 구가 합동으로 점검을 실시하겠습니다. 다음은 예방접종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7월 15일 오늘 이 시간까지 1차 누적 접종 인원은 44만 3,714명입니다. 그 중에서 2차 접종까지 완료하신 분은 18만 179명이 되겠습니다. 전체 1차 접종 완료 현황은 인구 대비 30.4%입니다. 오늘은 여름철 올바른 환기 방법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는 감염자의 비말을 타고 사람에게 전파되거나 물체의 표면을 오염시키고 밀폐된 공간에서는 공기 전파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환기량이 증가할수록 비말이 빠르게 감소되기 때문에 사람이 많거나 창의 크기가 작고 바람이 적은 곳은 더욱 잦은 환기가 필요합니다. 기본 환기의 3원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일일 최소 3회 10분 이상 창문 열어 환기하기를 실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맞통풍이 일어나도록 문과 창문을 동시에 여러 개를 열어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냉방 중에도 주기적으로 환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에어컨 가동 시 지켜야 할 3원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에어컨 가동 시에 최소 2시간마다 10분 이상 환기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풍향은 사람이 없는 방향, 즉 천장 또는 벽으로 하여 주시고 풍량은 가능한 약하게 설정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대중교통 운영 시 창문을 지속적으로 조금 열어두시기 바랍니다. 창문 환기가 어려운 지하 등에서는 비말이 많이 발생하는 강의나 노래 등은 자제하여 주시고 머무는 동안 모두 마스크를 바르게 착용하며 방문 시간은 가능한 짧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환기 설비가 없는 경우에는 주방 후드나 욕실 배기팬 등을 이용하여 환기를 실시하여 주시고 이때 선풍기를 활용하여 정체된 공기가 나갈 수 있는 방향으로 흐르도록 하여 환기를 촉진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민 여러분, 우리 시는 수도권으로부터의 풍선 효과와 지역사회 대유행을 차단하기 위해 선제적으로 오늘 0시부터 25일까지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로 격상하여 운영 중입니다. 힘들고 어려우시겠지만 다음 주까지 약속이나 모임, 여행 등을 자제해 주시고 집에 머물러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또한 의료기관 및 약국 등에서는 증상이 있으신 분이 방문하시면 코로나19 진단검사를 받도록 적극적으로 권고하여 주시고 시민 여러분께서도 조금만 의심 증상이 있으면 즉시 코로나 검사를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수도권 등을 방문하신 시민께서도 광주 도착 즉시 코로나19 진단검사를 받아주실 것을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마스크 착용과 거리두기 등 방역수칙을 준수하여 주시고 코로나19 예방접종에 적극 협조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이상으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